자, 그리고 지금 강동원 씨에게 요청이 많이 오고 있는데 꾸러기 표정 부탁한다는. 예, 꾸러기. 어, 지금 짓고 있어요. 그 표정이에요. 아니, 그냥 지어도 꾸러기 표정이네요. 자, 강동원 씨.
아, 왜 놀라는 표정이?
네, 자, 강동원 씨. 어, 이거예요. 그렇죠, 그거예요. 어? <laughs> 좋습니다. 완벽한 꾸러기 표정. 자, 그렇다면 이 표정을 권해효 씨께도 부탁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꾸러기 표정 갑니다. 자, 권해효 씨 꾸러기 표정 시작. <laughs> 아, 이거 지금 좀비 만난 것 같은데요.
좀비 만난 표정 같죠?
<laughs> 표정. 아, 자, 마지막으로 도윤 씨 꾸러기 표정 한번 가볼게요.
아, 예.
하나, 둘, 셋. 자, 자, 지금 아직 시작을 안 하셨으니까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
아, 아, 예, 아.
자, 이제 해볼게요. 본격적으로 꾸러기 표정 시작. 이거죠? 이거죠? 네. 자, 어린이집 선생님들이 많이 놀라시겠는데요.
애 아빠가.
정말 여러 가지로. 예, 좋습니다.